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 베스트 교습가 성시우입니다. 여러분들 코스에 나가셔서 뒤땅과 탑볼 많이 나오시죠? 정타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립을 너무 끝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가장 이상적인 그립은 이와 같이 그립을 잡았을 때 이와 같이 이 끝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요. 체크 방법으로는 그립을 잡은 후에 오른손을 띄어서 이 두 손가락이 이 그립 뒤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잡았을 때 올바른 그립이 되어서 백스윙 때 top에서 그립이 흔들리지 않는데요. 다음으로는 스탠스인데요. 스탠스를 넓게 잡으면 스탠스가 안정되어서 정타를 맞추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지만, 스탠스를 너무 넓게 잡으면 스윙 중에 몸이 좌우로 중심 이동 폭이 커지면서 정타가 나오기 힘들어집니다. 따라서 정타가 어려우신 분들은 살짝 좁은 스탠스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스탠스를 섰을 때 양쪽 발이 어깨 넓이를 넘지 않도록 스탠스를 약간 좁은 듯이 잡아주시는 게 좋은데요. 제가 좋은 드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하나의 축으로 스윙을 하기 위해서 발을 모으고 오른손은 뒷짐을 진 상태에서 왼손만으로 가볍게 하루에 30개 정도씩 꾸준히 치는 습관을 들이게 된다면 샷을 할 때 중심 이동을 너무 많이 하지 않으면서 왼손으로 리드하면서 치게 돼서 정타율을 높이게 됩니다. 이것으로 코스에서 뒷땅이나 탑볼이 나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